안녕하세요, 태공입니다. 묘지감정 네 번째 풍수지 실전이지요. 우리 <clears throat> 담양 노인복지관 회원들하고 같이 오늘은 담양군 월산면에 있는 와열을 한번 와봤어요. 와열인데 이 와열은 반와네요. 반와. 그런데 자연이란 것이 비바람 이렇게 다 생겼잖아요. 이 비바람이 또 지구도 마찬가지고 지구하고 비바람이 만들어놓은 자연 작품이에요. 자연 작품이기 때문에 우리가 만든 이렇게 포크레인으로 만든 와처럼 동그랗게 그렇게 100% 동그랗지는 않아요. 동그란 모양이다. 삼태미 모양이다. 또 소쿠리 모양이다. 이렇게 생겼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 감안하고 보셔야 돼요.
근데 와열은 이렇게 새집처럼 둥그렇게 원파관이 생겼기 때문에 바람은 안 무서워요. 바람은. 그래서 사방대로 용맥을 따라왔던 물이 이 묘지로 명당으로 달라들 수 있지 않겠냐. 그걸 가장 먼저 보셔야 돼요. 그래서 현릉이 야물어야 된다. 묘지를 따라왔던 물들이 묘지로 못 돌아들게 하면은 뭐 이렇게 제방이 하나 있어야 되겠잖아요. 그래서 현자가 활시현이에요. 활처럼 둥그렇게, 능자는 언덕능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그 포크리 만들어 놓은 것처럼 둥그렇게 외계처럼 둥그런 그렇게 현릉이 있는가. 두 번째는 낙조사가 있는가. 낙조란 이야기는 조그맣게 떨어진 대추씨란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조금 볼록한 부분이 있는가, 단단한 땅이 있는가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순전 횡대가 있는가. 세 가지가 아주 중요해요. 그거 없으면은 와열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물구덩이에요. 그 세 가지가 없으면 물구덩이다.
선생님 이쪽으로 살짝 와보시죠.
그걸 잘 살펴보셔야 돼요.
조금 더. 조금 더. 예, 조금만 더. 반발짝. 예, 아니, 넘어갔어. 일단 이리 오셔봐봐.
아, 나는 모른다니까요.
아이, 모르는 게 가르쳐 주려고 그래요.
아니,
알면은 못하러 가르쳐 줘.
난 양택이나 조금 알지.
아이,
배우려고 그러지.
봐봐. 영당 선생님 뒤에가 약간 벌뚝해.
저 우게 행담선생님 가기 전에. 그래, 양쪽에 조금 꺼졌잖아요. 영담 선생님 왼쪽 어깨 쪽이 좀 꺼지고 오른쪽 어깨 좀 꺼지고 가운데 머리, 영담 선생님 머리 있는 데가 좀 뻘떡하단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봤을 때는 그놈이 내두에 해당돼. 그 다음에 이렇게 오면서 여기 우남선생님 여기까지 지금 어깨가 지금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쵸?
청룡이
여기까지, 청룡 어깨가 거기까지 오고 또 백호 어깨가 이렇게 왔어. 여기까지. 그래서 예, 아니요, 제대로 왔어. 근데 지금 자양이 조금 서운해. 이렇게 원파관이 생겼잖아요. 손바닥처럼. 그래서 이것 보고 와라 간다. 와. 제비지.
좌가 이렇게 나졌는데.
예, 그러니까 자가 조금 서운해.
좌가 이렇게 났어요.
예, 예, 예. 저거, 그 영담이 그 제일로 뻘떡한데 보이시지요? 예, 예, 그 발로. 예, 그 뒤에, 그 뒤에, 그 뒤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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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놈이 지금, 그거가 지금 내두 역할이요. 거기서부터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런 물을 털었어. 이 양반이 나름대로 그 착한 업을, 선업을 많이 쌓았어.
20년, 20년. 2015년도 만들었구만.
그 다음에 봐봐.
아, 그런가?
그 다음에 봐봐. 이제 저거 지금 저 연서열이라고 했잖아요. 연서열 밑에서부터 떨어진 물이 이제 그 논밭을 봐봐라고. 지금은 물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물이 아무것도 없는데 연서열 밑에서부터 요 땅을 보면은 밭을, 논을 보면 논이잖아요. 여기다가 여름이면은 물이 방방하게 차잖아요. 물이 방방하게 차갖고 위에서부터 밑으로 이렇게 차근차근 차근 계단식으로 오잖아요. 그리고 여기 묘에서 봤을 때는 그 물이 나를 향해서 이렇게 오는 거예요. 소리 없이. 저것 보고 창판수라고 그래요. 창판수. 저렇게 물이 가득 차갖고 나를 향해서 이렇게 서서히 오는 것 보고 창판수라고 한다. 이게 물은 돈이잖아요. 그래서 이 양반은 가만히 있어도 그냥 돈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 후손들 돈 많아. 그 다음에 이제 저 연서열이라고 하는데 저것이 지금 이 산에서 봤을 때는 소조산이에요. 그래서 할아버지를 획 돌려서 할아버지를 돌아보고 있잖아요. 이렇게 회령고조라고 한다. 회령고조. 그 다음에 또 연서열이라는 그 봉우리 하나하고 그 우리가 봤을 때 왼쪽으로 봉우리 하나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는 봉우리가 하나는 높고 하나는 낮잖아요. 저것 보고 복두라고 그래. 복두. 그래서 복두인데, 복두는 그 우리 그 대감들이 쓰는 모자, 이제 제가 그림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저렇게 봉우리가 하나는 높고 하나는 낮은 데서 연소열이 맞다. 그래서 저기 복두열이는 연소열이 맺은다고 책에 써졌는데 딱 연소열이 맺었어. <laughs> 그래서 참 이 담양이 참 재밌는 동네다.
모자가 이쪽 방향으로 둘렀다고 생각하면 되겠네.
아니, 그건 이제 나중 이야기요. 모자가 하나는 한쪽은 높고 한쪽은 낮다.
이게 이쪽 방향으로 둘렀다는 이야기지.
우리
추월산.
아니, 추월산에서 기운은 이렇게 와요. 그 선생님 말씀도 일리는 있어. 낮은 쪽으로 이제 가니까. 근데 실제로는 이렇게 연소열에서 왔어. 그 다음에 실제로 그런가는 몰라도, 가서 보면은 이제 실제로 그런가는 몰라도 저 연소열은 우리 쪽에서 봤을 때 저 석축이 보이잖아요. 저 하늘 쪽으로 보면은 저 석축 같은 비슷한 것이 먼 산에가 저렇게 보이는가 지가 붙어 있는가는 모르겠어. 무엇인가 있죠. 저 산 여기서 봤을 때는 붙어 있는 것 같아. 그 후탱처럼 보이는데 뭐 아무튼 뭐 보이죠. 돌무더기 같은 거. 돌무더기가 진짜로 있으면은 여기 연소열이 아주 겁나게 좋은 진열이에요. 왜 그러냐면 저런 후탱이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러면 연소열이가 지금 묘가 있어?